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저는 예전부터 교회에 다니긴 했지만 그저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놀러가는 장소로만 여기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거의 없었습니다. 그러다가 중학교 2학년 때 어머니의 권유로 교회를 옮겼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저에게는 힘든 시간이 다시 찾아왔고 하나님께 저의 힘든 일을 말씀드리지 못한 채 교회에 나가지 않게 되었습니다. 그러던 중 한 친구와 전도사님께서 계속 저에게 교회로 나와서 예배를 드리자고 해주셨습니다. 그렇게 다시 교회에 나와서 수련회를 가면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며 죄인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그분의 희생으로 인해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심을 알게 되었습니다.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 번도 버리신 적이 없으시며 항상 우리를 이끌고 붙들어 주셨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이제부터 주님께서 제 삶의 중심이 되길 원하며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길 안에서 굳은 믿음으로 침례를 받기 원합니다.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가 되겠습니다.